안녕하세요. 단양바위솔입니다. 아주 꽃들이 엄청 이뻐지고 있어요. 전부 다 화려하죠. 여기 있는 건 전부 대품들입니다. 밖에서 자라고 있죠. 구독자님들이 자꾸 가격대를 물어봐 가지고요. 큰 거는 뭐 일일이 말씀을 다 못 드리겠고 작은 소품 위주로 가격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렇게 화생석 화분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건 보통 작은 3만원부터 시작하고 있어요. 전부 다 대품입니다. 자연석에다가 바위솔을 식재한 것들입니다. 판석에다가 석부작을 붙여가지고 만들어 봤어요. 여기 보면은 이건 이끼석입니다. 이끼석에다가 여기 에이코미바이솔을 식재를 했어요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요 안에 들어왔고요. 요 소품들입니다. 소품들인데 요 골든어겟도 있고 거미 바위솔도 있고 하베더보이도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크기가 보통 작은 거는 한 10에서 큰 거는 한 30cm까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개당 35,000원씩, 개당 35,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3개 10만원요. 쭉 보시면은 이 자리를 다 잡은 것들입니다. 저 에버 큰 것도 있고요. 30cm 가까이 되겠네, 이런 거는. 여기 35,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택배는 안 됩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조금 돌도 이쁘고 크고 자리도 잘 잡은 것들요. 이런 거는 개당 5만원씩, 개당 5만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쁘죠? 이거 뭐 3년 된 것도 있고 이끼도 잘 잡았습니다. 한 30cm 되고요.
골드너겟 또 보이네요. 포토 레드와인. 아유, 이런 건 좋네 진짜. 이건 개당 5만원씩입니다. 이건 뭐 돌이 예술입니다. 이건 붙인 건 없고요. 전부 다 돌 하나로 작품을 다 만든 겁니다. 이쪽으로는 요건 한 7만원대, 7만원대 하고 있습니다. 바위솔들이 아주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. 아주 이뻐요. 아주 하나하나가 전부 개성 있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전부 석부작이고요. 색깔도 이쁘고 자구들을 이제 전부 다 달려고 나오고 있어요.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. 골드너겟이고요. 어우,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아주. 간장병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요런 작품 보통 한 8만원 선. 어휴, 붉은 바위솔이요. 엄청납니다. 한 3년 키워놨디만 아주 꽉 찼어요. 꽉 찼어요. 또 골드너겟이고요. 항아리 작품입니다. 전부 다 항아리. 야, 이거는 마호가니인데 아주 엄청나게 컸어요. 자구가 또 나오면 더 풍성해지겠죠. 이쪽으로 주로 석부작 대품들입니다. 쭉 한번 돌아볼게요.
여기는 가격대가 천차만별입니다. 확실히 골드너겟이 이쁩니다. 이쁘게. 골드너겟. 이것도 골드너겟이고 이것도 골드너겟입니다. 이거는 플라밍고인데요. 홍화. 아니, 넘쳐나요, 넘쳐나. 이 화분이 이게 작은 게 아닌데 자구를 달려고 전부 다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. 이런 포토레드 와인이고요. 어우, 전부 다 막 엄청나게 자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단양 바위솔이었습니다.